아빠, 아빠, 엄마, 엄마, 엄마. 다시. 초콜릿 바퀴. 초콜릿 주세요. 뭐야, 다 먹은 쓰레기? 게다가 초콜릿이 아니잖아. 에이! 다시. 한번. 자, 한번 신나게 박수 쳐볼까? 한번 더 짜. 톡톡톡. 이번엔 무슨 게임이지? 오, 퍼즐 맞추기 그림인가 봐. 오, 어머. 여기 그림이랑 똑같이 만들면 되나 봐. 그럼 자신 있지. 그럼 시작해볼까? 이거는 여기에, 여기, 그 다음에 여기. 이거인 것 같은데, 이거. 우와, 맞췄다! 띵띵띵띵. 야호! 나이스! 이번 게임 너무너무 재밌었다. 다음에 또 와야지.